안녕하십니까, 황제중고차입니다. 오늘은 입고 영상은 아닌데 요거 쏘렌토 차량인데 제가 영상을 올리기 전에 미리 판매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오늘 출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, 그냥 일반 출고면은 제가 영상 안 찍을 텐데 오늘은 진주에 계신 고객님께서 어, 직접 와서 이제 계약을 해줄 수 있겠냐 하고 문의를 하셔서 제가 오늘 직접 차를 끌고 갈 거고요. 고객님께서 카센터에서 한번 더 검수를 해달라고 하셔서 카센터 들어갔다가 계약하는 장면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운전하는 중에는 영상 촬영하기가 힘들어서 제가 진주 가서 다시 영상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뵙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배고프니까 밥 먹고 가겠습니다. 밥 먹고. 와우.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. 자, 지금 진주에 도착했습니다. 고객님이 아시는 카센터에서 한번 검수를 해보겠다 하셔가지고 뭐 저는 떳떳합니다. 두려울 거 없어요. 왜냐면 제가 다 경정비를 했기 때문에 떳떳한데 어, 혹시 모르니까 또 고객님께서 하시는 거 기다렸다가 여기서 지금 진행되거든요. 네, 검수 한번 해보고 고객님 마음에 드시면은 바로 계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지금 고객님이 법인 사업자로 명의를 한다 하셔가지고 생각을 못 했는데 서류하고 좀 챙기러 가셔야 된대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진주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딜러님 안 힘드세요?
피곤해요. 집에 가고 싶어요. 농담이고 고객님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죠. 뭐 원하시는 대로 해야 되니까. 뭐 할까요 그동안? 몰라요가 뭐. <laughs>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. 음, 그렇죠. 바뀌면 그렇죠.
네, 그런데 아니 그러니까 주고 말아라. 근데 살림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죠.
음, 그죠, 맞죠.
뭐 이미 했을 때 그
그래서 계속 물어보셨구나.
여보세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 연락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제 얼굴은 안 나오게 해주세요.
네, 당연하죠. <laughs> 네, 네, 두 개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십시오.
예.
자, 이렇게 지금 고객님하고 계약 마무리됐고요. 피곤하시죠? 아, 오늘 너무 먼 길 왔어요. 맞죠? 그리고 또 오늘 여기까지 온다고 우리 피디님도 고생하셨고, 아, 출장 출고 오늘 이렇게 잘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차량 검수도 그 고객님 원하시는 카센터에서 지금 진행했고, 별다른 문제 없이, 아, 타이어만 조금 마모가 심해서 타이어는 교체해드리는 걸로 했고요. 그래서 마-, 최종 마무리 짓고 이제 저희도 다시 대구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황제중고차는 출고 후 클레임을 방지하기 위해 차량 매입 후 경정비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시운전과 실매물 확인이 필요하시면 더보기란 클릭 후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.